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에서 난 판매와 배양을 하고 있는 화소정입니다. 금일 등재할 상품은요, 너무나 유명한 난초죠. 제이십오 편 황화소심 황금소 되겠습니다. 어, 한국 춘란을 대표하는 황화소심이자 뭐 각 전국대회 대상이라는 대상은 뭐 모조리 싹쓸이하는 도둑놈이죠. <laughs> 판매품을 제가 도둑놈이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, 뭐 수상력은 너무 많아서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초급자분들이나 입문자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품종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우선 황화의 소심의 열을 겸비한 이해품이 되겠고요. 어, 삼각피기에 안정된 구도와 단정한 봉심, 그리고 뭐 뭐니뭐니 해도 화색이겠죠. 조금 은유적인 표현을 하자면 개나리색의 물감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그 색도가 아주 진한데요. 극황색의 형광빛이 살짝 감돌면서 아주 화려한 화색을 자랑하지요. 웬만한 진성황화는 이 황금소와 비교를 해보면 그 품종의 색도를 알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. 번식력이나 꽃붙음도 좋고요. 발색 또한 마찬가지로 초기화통만 잘 하시면 사진의 꽃자루처럼 아주 환상적인 색감을 발현할 수 있습니다. 뭐 명품의 조건은 웬만큼 다 갖춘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황금소 또한 음, 미래 전략적인 품종으로 제가 적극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품종 설명을 마치고요, 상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금일 황금소 한촉 이십일 년생이고요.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, 잎폭은 영 점 육, 잎장은 네 장에 뿌리가 총 일곱 가닥. 그래서 티알률은 네 장에 일곱 가닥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. 등급은 평균 사 등급. 그럼 뿌리와 신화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. 뿌리가 뭐 너무 좋죠? 아, 신화도 한 삼, 사 센티미터 가량. 아, 신화가 지금 이 정도 크기면 가을 신화죠. 이 정도면 내년 여름쯤 되면 거의 다 자라게 되고요. 또 다시 여름에 또 신화를 치게 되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내년 요맘때쯤 되면 새촉이 되겠죠. 어, 농사용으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잎장은 네 장이고요. 뭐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 요 황금소 어, 전진 이십일 년생 판매가 백팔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소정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저 지금 제가 뭐 예전에 이게 난초를 뿌리를 잡고 흔들려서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저희 구독자분 중에 또 전화가 직접 오셔가지고 어, 회전난대를 직접 제작을 하신 분께서 한번 추천을 해 주셨는데, 협찬이죠. 이렇게 보시면 어, 안에 베어링이 들어 있어서 손으로 돌렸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고요. 뭐 거의 흔들림이 예전에 비하면 없죠. 중심을 딱 잡아서 천천히 돌아가니까 제가 이 촬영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뭐 아이디어를 내셔 가지고 이렇게 뿌리만 어, 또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뿌리를 고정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뿌리를 끼울 수가 있도록, 걸칠 수가 있도록, 아, 아이디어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은 또 분으로 어, 삼 호, 사 호 뭐 여러 가지 형태 이런 식으로 딱 하면 사이즈별로 이렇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. 큰 사이즈는 이걸 빼면 또 큰 사이즈도 가능하겠죠. 그래서 아유, 저 제가 이걸 꼭 필요했었는데 어디서 사겠습니까, 그죠? 이런 걸 살 데도 없고 그런데 너무 고맙습니다. 제가 잘 사용하고 또 앞으로도 열심히 또 좋은 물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잘 사용할게요.